저는 지금 전라북도 전주에 왔습니다. 제가 이곳에 왜 왔느냐? 네, 이곳에 바로 이 클로로필을 복용하고 많이 호전된 환자분이 있다고 그래서 직접 만나뵈러 왔는데요. 빨리 지금 만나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와우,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야, 전주까지 왔습니다.
예, 예. <laughs>
<laughs> 야, 아니 그 천연 클로로필을 복용을 하고 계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예, 언제부터 이렇게?
예, 예, 예. 제가 5, 6, 7, 8, 지금 한 4, 5개월째 지금 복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처음에 어떻게 이렇게 클로로필과 만나게 되셨어요?
클로로필 천연 엽록소 식물의 피라고 할 수 있는 그 좋은 제품을 접하게 된 거는 제가 금년 4월 30일자 국민일보에 저의 그 혈액암, 백혈병 투석하고 어렵게 투병하고 있는 신문 기사가 나가고, 이제 광주에 사시는 그 김학수 사장님으로부터 저의 딱한 사연을 접하고 약을 소개받아서 지금 한 4, 5개월째 지금 복용하고 있는데 이 혈액 수치가 그냥 몰라보게 툭툭툭 올라가는 게 있죠.
네. 음, 네. 네. 아, 음,
기적입니다. 그 약을 먹고 희망을 놓지 않고 더 열심히 운동을 하고 그 투병에 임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아.
진짜 신비스러운 약입니다.
아, 그 혈액 수치가 이렇게 또 올라가고 계시다고 하니까 한번 보여주세요.
예. 예, 제가 오늘 또 이렇게 병원에 가서 혈액 검사를 하고 왔거든요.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가는지. 네. 네. 예, 예, 예.
일주일에 한 번씩 혈액을 투석하고 있습니다.
아, 네.
혈액 투석이 아니고 혈액을 검사하고 있습니다.
아, 피를 빼서, 네, 수치를.
예, 피를 빼서 이제 채혈해서 검사하는 거.
네, 네.
이게 지금
아,
오늘이 이게 오늘 겁니다.
8월 12일, 어, 8월 5일, 7월 29일, 7월 17일.
예, 오늘 거. 그리고 이거는 일주일 전, 이거는 7월 29일, 7월 17일 거, 4일
음,
한 달 간격으로 지금 제가 보고 왔는데, 얼마 전에 그 클로로필이 떨어져 가지고 복용을 못했어요.
네.
한 병을 사서 복용을 했는데 그 약을 먹고 수치가 올라오다가 떨어지고 나니까 약을 또 중단하니까 쑥쑥쑥 내려가요, 수치가.
아, 음, 아, 아. 이게 올라가다가 요 시점에서 잠시 복용을 멈추셨는데, 와,
예, 멈췄는데 2.54, 25,400까지 떨어졌어요.
네, 신기하게 요때만 이렇게 뚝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왔어요.
떨어졌다가 다시 5일, 이 약을 먹은 지 지금 다시 5일 됐는데 30,200으로 다시 수치가 올라갔어요.
아, 오, 아,
이렇게 신비스러운 겁니다. 이게 백혈구 수치입니다.
네.
그리고 헤모글로빈, HB, 헤모글로빈도 9.6을 지금 지키고 있어요.
헤모글로빈, 네. 음,
그리고 우리 환자에게, 백혈병 환자에게 아주 중요한 그 혈소판도 약을 중단하니까 75,000까지 내려왔던 게, 다시 77,000, 2,000이라는 숫자가 5일 만에 다시 이렇게 수치가 올라와 향상됐어요.
네. 아, 다시 올라오고 있네요. 음, 아,
이런 식으로만 계속 한다라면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 교수님께서
음, 음,
이 수치로만 계속 향상된다라면은 골수이식 안 받아도 되고, 제가 지금 항암치료 10차를 마쳤는데 제2의 그 새로운 신약이 다코젠이라는 신약이 나와 있는데 그 약도 지금 보류해도 된다고 오늘 기쁜 소식을 접했어요.
네. 와, 너무 축하드려요.
예.
아니, 근데 점점 건강해지시는 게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게 머리가 이렇게 항암 치료로 좀 빠졌었던 것 같은데 지금 세상에 검은 머리가 새로 나오고 계세요, 지금.
예. <laughs>
<laughs> 아, 그만큼 많이 건강이 좀 많이 호전이 되고 있다.
예, 예. 저와 질병을 갖고 함께하는 환우분들 희망을 절대 놓지 마시고 희망호를 타고 태평양을 건너 항해를 하는데 때에 따라서는 우리가 지금 투병하고 있는 것이 태풍도 만날 것이며 기류도 만날 것이며 험난한 파도와 싸워서 그 항구의 그 목적지까지 무사히 닻을 내릴 수 있는 그 희망을 놓지 마시고 열심히 투병에 임하면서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싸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여러분 아셨죠? 희망을, 네.
예.
네, 같이 어떻게 좀 해볼까요? 화이팅 해볼까요?
예.
네. 네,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희망을 가지십시오.
<laughs> 네, TV속 주치의 오늘은 항암물질 신약 개발 업체인 LS팜을 찾아서 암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화이팅!
비록 암이 치료가 힘들고 무서운 병이라곤 하지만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고 하잖아요. 암에 대한 정확한 정보와 이해가 있고 또 미리 대비한다면 반드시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네, 지금까지 iMBC TV 속 주치의의 최한아름이었습니다.